아까?
아니야.
아니야, 그냥 생길 때 돼서 생긴 거야.
야, 너 왜 맨주먹으로 때리고 있냐?
그러게.
아니야, 나,
너 맨주먹인데?
내가?
어.
어, 맨주먹인데?
아닌데?
어, 이제 꼈다.
어, 이제 꼈는데?
어, 이제 껴졌나 보다.
<clears throat> 어. 새끼 놀고 있었네.
세상에.
맨주먹으로.
너무했네.
더 올렸었네.
근데,
Few moments later.
이렇게 써야겠다.
먹자, 먹자마자 바로 버리러 가. <laughs>
어.
바쁘다.
야, 어떤데, 이거? 이렇게 쏘니까 최고인데, 제게 내려앉으면서 그냥 무조건 죽는데.
피 안 빠지네. 더워도 피가 안 빠져. 좋아. 아까 근데 피가 왜 빠졌지? 아, 콜라 먹어서 피 빠진 건가?
야, 아오나, 이 자세가 최고인데?
어?
왠 줄 알아? 얘가 주저앉잖아.
응.
주저앉아도 총이 있는 데서 주저앉아. <laughs> 그냥 무조건 맞는데?
그래?
어?
어?
Few moments later.
죽어도 안 주는데? 이 새끼 지 아이템을 존나 사랑하나 봐. 네.
어.
저 새끼 어디서 꼈네.
어?
어깨에 어디서 끼고 있네.
아까부터 끼고 있었는데.
어, 너 온다, 온다.
아, 저렇게 쏘는구나, 레이저로.
떨어지네. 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니까 우리한테 안 떨어지는 거야, 그게.
How about time to grow cacti? If you farm cacti, you can obtain aloe vera, which is used in various places.
여기 온다.
Cacti evolved in dry and hot environments like deserts.
빨간색 레이저가 나오네.
The amazing thing about cacti is their adaptability. In fact, they grow well in any environment.
뒤에, 뒤에.
Ah, you've obtained cactus flower.
의수가 근데 그 레이저 떨어지는 게 깐지나긴 하네.
By using cactus flower to make detox juice, you can gain resistance to poison.
온다. 오네.
If you secure more cactus flower, perhaps you can achieve a truly poison-immune body.
레이저 떨어지는 게 깐지나긴 하네. 그게 몇 프로가 만땅인데 몇 프로짜리 먹은 거냐?
15%가 만땅.
근데 몇 프로인데?
12%.
아, 그럼 높게 떴네. 공격할 때. 그렇다고 그 좀비 존나 많은데 거기 가서 평타 갈길 순 없잖아.
내가 알기로.